자, 안녕하세요. 어근으로 어휘를 강의하는 okez 오길준입니다. 여기서 이제 볼 거는 이 cred인데, 그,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좀 이제 쉽게 이해는 되죠. 근데 이놈만 딱 떨어져 있을 때는 좀 헷갈려요. 왜냐면 앞에서 우리가 이제 본 적이 있는 increase, decrease 할 때 이 cre라는 거, 그때 같은 경우는 이제 증가시키다 하는 의미에서 만들어내다 하는 의미가 있었던 거하고는 하고 이제 헷갈려진다 하는 겁니다. 자, 일단 가면서 보죠. 가면서 보는데, <coughs> 이제, 이건 이제 뻔히 아는 거잖아. 그죠? 여러분이 보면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뭐냐면은, 그, 이, 이 에이비엘이 OUS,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 그리고 이제 여기서 같은 경우는 table이 되는 경우, 뭐 해가지고 이런 거 자체가 조금 이제 그, credit의 형용사에서 조금 헷갈리니까 그걸 구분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물론 명사형까지 포함을 해서 뒤에 가서 이제 보겠지만은, 그럼 이제 뭐 믿다에서 이런 거는 뻔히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이, 이런 경우가 좀 더 이제 어려워지겠죠. 단어로 간다 치면은. 이것도 이제 자주 나오는 형태가 되는 거고. 그 어휘에서 좀 나온다 치면은 뭐 이런, 이런 경우들이 오히려, 오히려 이제 좀 나온다 아, 하는 겁니다. 뒤로 이제 가서 봐, 봐보죠. 물론 여기서 같은, 지금 제가 여기서 좀 어휘에서 자주 나오네 많이 하는 것들은 고등학교 범위 안에 포함되는 단어다 하는 경우는 제가 가능한 표기를 않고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어, 이거 자주 나오는 건데 왜 표시 안 해놨지? 기출문제 보니까 많이 나와 있던데? 근데 제가 보기에, 야, 이 정도면은 그, 그 시험에서는 그 기본적인 거지 하는 것들은 제가 이제 빼고 이제 표시를 하고 있다. 그냥 이걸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도 그 뜻이 이제 이렇게 다양하다는 거죠. 신용에서 명성, 명성, 공적, 이제 이게 좀 더 어려울 수는 있고요. 그 크레딧이 외상이라는 건 알 것이고, 이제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인다 하는 거. 이건 이제 뭐 신뢰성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incredible 그러면은 신용할 수 없는, 그래서 명사 형태가 두 가지가 있다 하는 거고. credulous 그러면 쉽게 믿는 애가 속기 쉬운이라는 의미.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의미 자체를 구분을 잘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creditable하고도 구분해야 되죠. creditable이라는 것은 이제 공이 누구한테 다 칭찬할 만하다. 이제 이쪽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의미를 이제 형용사, 아, 그, 그, 그 형용사 꼴이 됐을 때 의미를 제대로 구분해라, 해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cre, credibility나 여기서 creduluity나, 그죠? 그럼 물론 이제 이놈이 반대니까 여기까지는 아니겠죠. in이 들어가서. 그 여기서는 쉽게 믿는, 속기 쉬운이 여기서는 쉽게 믿지 않는, 속지 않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는 credibility는 속기 쉬운 있는데 너무 잘 속는 이런 식이 되는 거니까 의미는 이제 보면 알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creditable은 공이 있는 명예가 될 만한 이런, 이런 의미다 하는 거. 그래서 명사꼴까지 구분해라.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어떤 경우 냈을 때 여기 있는 여러 가지 형용사들을 다 준 상태로 그 이 형용사들의 차이를 알고 있느냐, 구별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물을 가능성이 높다 하는 차원의 얘기입니다. 뭐 creditism이라는 것은 뭐 이제 이거는 그, 그 그냥 읽고 여러분이 이해를 하세요. 그러니까 경제 용어로서 이제 구, 굳어져 있는 이 정도로 보면 되고요. Credit worthy에서 이 worth라는 것은 가치가 있느냐니까, 그러니까 신용 가치가 있다 아, 하는 거는 이제 지불 능력이 있다 하는 거고. discredit 자체는 여기서 이제 dis가 들어갔으니까 이거 불신이라는 건 알겠죠, 그죠? 불신이다. 앞에서 크레딧이라는 것이 명예, 명성이라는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불명예 치욕이라는 의미까지 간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는 경우가 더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크레딧이라는 것은 이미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왔을 때 단어 의미가 이제 더 어려워진다 하는 거고요. 이놈은 좀 더 이제 자주 시험에서 나올 수 있는 이제 그런 경우다 하는 거죠. 누구의 공으로 치다 하는 거, 네 덕분이다 하는, 하는. 그래서 일차적인 의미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물론 신용, 신용 신임이 증가되는 상태다. 뭐 여기서 같은 증가되는 형태로 볼 수 있고, 여기서는 누구에게 믿음을 보낸다, 신뢰를 보낸다 하는 의미에서 공으로 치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 부분까지 갔을 때는 이제 좀 그 쉽지는 않아, 않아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공으로 돌리나 여기서는 discredit 그래요. discredit 그래서 자격을 빼앗다, 인정을 취소하다. 그러니까 여기 인정, 승인 이 부분까지 간다 하는, 그러니까 여기까지 가는 의미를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알고 있지는 좀 않다 이렇게 보이는 거죠. Creed에서는 이제 교의 신조 이렇게 나오게. 교회라는 얘기는 결국 뭐냐면 이게 뭔가 믿는 것에 대해서 이제 적어놓은 걸로 보면 되겠죠. 신념, 신조, 강령 이렇게 나오니까 뒤로 가서 credential 신용, 그 신빙성 이렇게 나와요. Credential 이놈 같은 경우는 외교적인 이제 그 외교 사절이, 외교관이 파견된다라든가 했을 때 그 신임장을 주고 뭐 이제 그러는 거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야 된다. 이 경우는 이제 종교적인 그 용어이기 때문에 사실상 그, 그, 그죠? 좀 그 많이 쓰기는 좀 그래요. 문제를 낸다 해도 그렇고. 근데 여기서 같은 경우도 이 경우는 앞에서도 그 cre, cre, create나 이제 increase, decrease 거기서 나왔을 때 이 단어에 대해서 주의를 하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cre가 믿음이 아니라 앞에서 봤을 때 창조 쪽인 것처럼 보일 수 있다. 그래서 myth라는 얘기는 여기서는 이제 믿는 건데 여기서는 종교적인 측면에서 의미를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잘못 믿는 거니까 잘못된 것을 믿는 놈 이렇게 보면 되겠죠. 기독교 중심 사회에서 뭐 이제 다른 신앙을 믿는다든가 우상 숭배한다 뭐 하는 정도에서 사악한 이단의 뭐 이교도 뭐 이렇게 이제 나왔다 하는 거죠. 명사꼴이 이렇다 하는 거고.
Recreant. 여기서 re라는 얘기는 돌아선 거로 보세요. 그러니까 믿는 쪽에서 돌아섰다. 그래서 이제 변절한, 겁많은, 비겁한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그러니까 좀 헷갈리는 게 어, 여기까지는 의미가 이해되는데 이거 recreant 해서 불성실하다? 아, 조금 이해가? 여기서 불성실이라는 얘기는 성실하는 얘기가 기본적으로는 종교적인 측면에서 시작됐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자, 이상입니다.